삼십 대의 팔 근육의 단면을 보면 근육으로 꽉 차 있다. 하지만 노화가 진행되면 근육량이 적어지는 대신 그 자리를 지방이 차지하게 된다. 근육은 근육 섬유다발로 돼 있고 근육 섬유다발은 다시 수많은 근육 섬유로 채워져 있는데 노화로 인해 재생되는 근육보다 손상되는 양이 많아지면서 전체적인 근육량도 줄어들게 된다. 결국 기운이 없거나 걷는 속도가 느려지고 자주 넘어지는 증상이 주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를 근감소증이라고 한다.